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뉴스에서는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 이대로 괜찮을까? 올 하반기부터 카페들 커피 찌꺼기 분리배출, 커피값 인상하자 홈카페 열풍, 오미크론 공포, 소상공인 타격 상당, 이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 이대로 괜찮을까? 프랜차이즈 빵집을 운영하던 한 사장님은 일회용컵 보증금제 부활 소식에 장사를 하지 말라는 소리라며 분개했다고 합니다. 환경부가 지난 이십오일에 일회용컵 사용 시 보증금 삼백 원을 내고 반납 시 삼백 원을 돌려주는 내용을 예고하자 전국 프랜차이즈 사장님들이 탁상행정이라며 강력 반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문제가 되는 것은 보증금을 음료를 구매한 매장이나 보증금제가 적용되는 다른 프랜차이즈 매장 등에 반납하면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이며, 앞서 이천삼 년에도 패스트푸드점과 카페에서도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를 시행했으나 도입 오 년 만인 이천팔 년 실패로 끝났던 일이 재현되는 것은 아니냐는 문제점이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시스템의 개선과 위생 문제, 회수 방법 등의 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에도 답변이 필요해 보입니다. 올 하반기부터 카페들 커피 찌꺼기 분리배출. 커피 전문점에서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를 의무적으로 분리배출하는 제도가 이르면 올 하반기에 시행된다고 합니다. 정부는 리모델링 과정에서 발생하는 공사장 생활 폐기물 신고제 발표와 함께 커피 찌꺼기 발생량도 매년 급증하고 있어 이와 같은 제도를 지난 이십칠일에 밝혔는데요. 정부는 코로나십구와 일 인 가구 증가로 급증하는 생활 폐기물 감축을 위해 마련된 것이며 이를 위해 올 하반기에 관련 지침을 개정할 것이라고 합니다. 커피값 인상하자 홈카페 열풍. 새해부터 커피 전문점들이 가격을 줄줄이 올리자 홈카페 열풍이 다시 달아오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난 일 일부터 이십사 일 사이 롯데 하이마트 커피머신 매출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십 퍼센트 늘었으며 그라인더 매출도 두 배 증가했다고 하며 전자랜드에서도 커피머신 매출액이 이십 퍼센트가 늘었으며 집에서도 전문점 수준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오십만 원대 이상 고가 기기를 찾는 소비자가 많았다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 장기화와 커피값 상승이 원인이며 당분간 인기가 계속될 것이라고 합니다. 오미크론 공포, 소상공인 타격 상당. 신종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해 신규 확진자가 일만 명대에 진입하면서 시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심각한 확산에 거리두기는 어떻게 변하게 될지, 언제쯤 일상회복이 될지 특히 소상공인분들의 걱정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카페를 운영하는 한 사장님은 이제 버틸 만큼 버텨봤지만 확진자 수가 오히려 늘고 있고 상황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이제는 정말 가게를 그만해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고 호소했다고 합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뉴스는 어떠셨나요? 커피티비는 여러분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커피 관련 이벤트 정보들도 다룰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련 내용 제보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